34년 됐어요. 아파트에서 제가 캐나다에서 목회를 잘하고 있는데 선친께서 연세가 많으시니까 그 재산은 어떻으나 그래가지고 저 아들이 등신인 줄 알았는데, 등신이 돼서 목사가 된 줄 알았는데 미국에 딱 와보니까는 백인교회에서 그 아름다운 교회에서 백인들만 있는 교회에서 목회하는 모습을 보신 우리 아버지가 미국 처음 오셔 보신 분이 아들아 한국에 나와라. 아, 내가 어디로 갑니까? 내가 교회 세워줄게. 그래가지고 교회가 세워진 것이, 여러분 이 교회를 짓는데 9개월이면 질 수 있어요. 9개월이면 올라갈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잘 지어라. 기도 좀 더 해라. 그래가지고 이 교회가 완성되어서 입주해서 예배를 드릴 때까지 6년 반이 걸렸습니다. 저는 6년 반 동안 뭐 했겠습니까? 안양에 있는 갈매살 금식기도 뒷산에 올라와서 매일 이 2시간 동안 추우나 더우나 가서 기도해서 그래서 이 교회가 올라간 건데, 저는 세계 54나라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선교사를 파송했는데 이와 같이 아름다운 교회 없어요. 어떤 사람이 건축업자가 나한테 찾아와서 목사님, 제가 아멘교회를 건축할 테니 저를 쓰세요 그래요. 하나님 보내주신 줄 알고 이 사람을 데리고 다니면서 서울 시내 7교회를 다녀왔습니다. 잘 됐다고 하는 7교회를 다 다니면서 보고 너 알았지? 이 중에 아멘교회를 이것과 같이 좋은 장점만 택해서 아멘교회를 세워. 그래서 이렇게 세워진 겁니다. 여러분 축하합니다. 아멘교회 생일 34년째 생일에 저와 함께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는 것. 제가 오늘 이렇게 성찬신님께서 길게 얘기를 안 하겠습니다만은 무슨 얘기를 할까 제가 몇 주 동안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마태복음 16장에 있는 바요나 시몬아, 너는 날 누구라 하느냐? 그랬을 때 주는 그리스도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랬더니 그걸 너한테 일러준 것은 <laughs> 네가 지식이 많아서 그런가 너한테 배운 것도 아니고 네 안에 계시는 성령께서 너에게 말하게 해주시는 거다. 네 믿음의 네 바요나 시몬아, 너는 반석이라. 네 믿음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우니 음부의 권세가 이걸 이기지 못하리로다. 그러니까 일제시대 일본 사람들이 기독교인이 싫어가지고 그렇게 핍박을 하고 교회에다 불을 지르고 감옥에다 집어넣고 그래도 감옥에서 6년 반 동안 고생했던 안이숙 선생님 죽음은 주인이라 책을 꼭 읽어보시길 바라는데, 이야, 안이숙 선생님 왜 거기 들어가느냐? 학교 선생님인데 학생들이 신전에 모아놓고 전부 생겨래! 그러죠. 이렇게 절을 하는데 안이숙 선생님은 꼿꼿이 이러고 서 있는 거야. 안 내가 우사가 됐죠. 근데 감옥에 끌려 들어간 거예요. 일본 신전한테 절하기 때문에 6년 반 동안 있어 거기서 죽을 각오했습니다. 안이숙 선생님의 죽음은 주인이라 책을 꼭 한번 읽어보세요. 저는 그거 3번 읽었습니다. 신앙의 힘, 기도의 힘, 말씀의 힘, 하나님의 힘, 놀랍습니다. 모든 역경을 이겨내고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고 모든 문제가 축복을 일어나서까지 기다리고 참고 그리고 베풀며 남 도와주고 법을 어기지 않고 말씀을 어기지 않는 인간이 된다는 것. 여러분, 아멘교회 오신 걸 잘 오셨어요. 내가 많은 교회에서 설교를 했는데 이와 같이 아름다운 교회, 이와 같이 천장이 높은 교회 못 봤어요. 내가 끌고 다니면서 첫 번 만난 설교자와 함께 서울 시내 7개 교회를 구경하면서 설교한 것이 이거야. 여러분, 이 저저 담증 금과 어디면요, 이거 아무나 못 따라가요. 근데 우리에게 필리핀 청년들 오면요, 니어리라는 사람 지금 필리핀에서 교회 나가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사닥다리를 3개를 묶고가 저기로 올라갑니다. 나 저거 떨어지면 저 사람 불구자 되면 내가 어떻게 먹여 살리나 걱정하는데, 걱정하는 거 바꿔요 저거를. 왜? 기계를 빌려오면 기계가 400만 원 걸려. 400만 원 돈을 내야 돼.
그래서 요새 봤더니 하나님이 400만 들지 않도록 <laughs> 전구가 끊어지지 않도록 도와주신다고 나 이거 볼 적마다 자꾸 쳐다보고 놀랐습니다. 우리 주님이 하신 말씀 뭔지 압니까? 두세 사람이 내 있는 곳에 내가 함께하리라. 이런 교회를 왜 늦게 오십니까? 이런 교회를 왜 일찍 나갑니까? 나 오늘 엘리베이터 타는데 어떤 노인 부부가 엘리베이터 타세요. 연세가 얼마나 되었더니 94세래. 허리가 꼿꼿해. 주일날 늦지 않고 나래. 94세 된 분이 늦지 않고 오는데 왜 젊은 사람이 늦게 옵니까? 왜 이게 하나도 순서를 빠뜨립니까? 저 오늘 여기 내려오는데 내 사촌 동생이 현숙이가 들어와. 그 사람은요, 창립기념일날 꼭 여기 와. 오빠. 그냥 찾아와. 아, 인생이 얼마나 아름답고 인생이 얼마나 값지고 인생의 인간이 얼마나 귀한 존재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인간 존재 하나, 나라는 인간 하나, 돈이 많든 적게 없든 직장 어디 직장 간에 나라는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이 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줬으니 저를 믿는 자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함이라. 영생이 뭔지 압니까? 기가 막힌 인생이야. 한국 속담으로 나 오늘 들은 얘기인데 깨가 쏟아지는 인생. 여러분 깨가 쏟아지는 게 뭔지 아십니까? 나 옛날에 합정동에서 우리 할아버지가 사실 때 상수동에 살다가 아버지 심부름하러 가면요 아주 지루해요. 멀어. 그럼 지나가면은 뭐냐면은 깨나무가 있어요. 깨나무. 그래서 그때는 유산균 죄를 많이 졌는데 뭐냐면 깨나무 가서 그걸 톡톡 해보면 깨가 후루룩 쏟아져. 아주 그게 재미가 있어서 그 캐서 깨더니 하나님의 축복이 어떻게 우리에게 되는가? 쌓아둔 주셨더라. 너희들이 온전한 11조로 하나님께 드리라. 그래서 너희들이 쌓아둔 주소 너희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퍼부어줄 수 있나? 시험해보라. 오늘 11조 안 하는 분은 회개하셔야 돼. 저는요, 아버지한테 유산을 많이 받았어. 우리 아버지가 어떻게 돈을 아끼시냐입니까? <laughs> 내가 원래는 아버지한테 꼭 뭘 사가지고 인사를 하죠. 그러면 목사야 기다려라. 어디 가시나입니까? 이발학교. 이발소가 아니라 이발학교. 그리고 이발하러 들어가시면서 목사야 나 나올 때까지 기다려. 나는 할 일이 많아서 빨리 교회 가야 할 텐데 기다리래. 집에까지 데려다 달래. 그렇게 그 돈을 다 딸 넷하고 아들들한테 다 놓고 가시고 아들은 더 주셨어요. 와, 그래서 하신 말씀 뭔지 압니까? 자식들한테 더 많은 재산을 남겨두어야지. 참, 인생은요, 우리 예수님은 위해서 십자가를 들었습니다. 바요나 시몬아, 너는 베드로라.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대. 나는 이 목사 뭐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면요 다 잊어버리는 사건이 하나 있어. 우리 교회에 일하러 왔어요. 춘천대학 졸업받고 우리 교회에서 신학교 다니고. 근데 우리 교회 신구석 권사님이라는 생이부인한 사람 두 다리 못 쓰는 사람이 있어요. 엘리베이터 지키죠. 저 엘리베이터가 왜 합니까? 이 목사들이 엘리베이터 생겨진가. 왜? 그 사람 없고 춘천대 올라다 허리 다치면 그거 내가 다 물어줘야 되거든. 일생 동안 먹여 살려야 되거든. 그게 겁나서 내가 엘리베이터 세웠어요. 제가 엘리베이터를 만드는 장소가 아닙니다. 그거 종강입니다. 와, 여러분이 교회에 늦지 않고 오시고 일찍 나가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성경 말씀, 예수님의 말씀, 두세 사람이 내 부른 곳에 내가 그네들과 함께 하리라. 예수님이 이 땅에 와셔서 파괴적인 일을 한 것이 없습니다. 항상 남 도와주는 거야. 가난한 사람 먹여주시는 거야. 물고기들 빵 다섯 개 가지고 3천을 먹여 나온 떡이 12바구니. 예수님 안에는 축복이 있고, 예수님 안에는 건강이 있고, 예수님 안에는 기적이 있다는 걸 믿어서 절대로 예수님하고 거리가 떨어지지 않는 여러분의 생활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이 얘기를 그 전에 했는데 또 얘기할 거예요. 너무 감격스러워서. 우리 그 전에 여기 와 있던 우리 큰딸, 이 목사 우리 딸 보고 우리 원로 목사님 보고 판박이라고 그랬는데 그 딸이 이 얘기를 한 다음에 전화가 왔어요. 아버지, 1시간 반 동안 무릎 꿇고 기도하래요. 그러니까 딸에게 부탁하는데 어떻게 기도를 안 합니까? 오후 3시 반에 아버지 그 시간에 기도하세요. 3시간 반 동안 무릎 꿇고 기도하니까 얼마나 좋은지.
그래가지고 그게 아직까지 계속되고 있어요. 아버지, 내 하루만 그렇게 기도하래. 야, 그래서 내가 그래서 이번에 가가지고, 야, 나는 요새 체외들에서 매일 기도한다. 3시간 반 기도하니까. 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니. 그것도 안 이루어지더라고. 그러니까 또 되풀이 하시니까 구하는 자에게 얻을 것이고 두드리는 자에게 열릴 것이고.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자격이 없기 때문에 끝말이 예수님 하신 말씀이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라 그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공짜 도움을 받을 자격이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공짜 도움을 받지 않고는 인간은 살아남을 수가 없어. 잘 살 수가 없어. 여유가 없어. 선교를 못해. 전도를 못해. 구제를 못해. 너무 빠듯하게 사니까. 오늘 여기 말씀 바요나 시몬아, 너는 베드로라, 반석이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이시야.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우리 죄를 다 탕감받았어요. 그래서 새 출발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이 교회가 세워진 것은 뭐냐? 예수님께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이는 곳에 그들과 함께하리라 도와주신 거예요. 나는 지하실에서 음식 먹으면서 참 이동석 목사가 목회를 괜찮게 하네. 어떤 때는 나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이동석 목사가 나보다 IQ가 높은가 내가 생각 좀 해봅니다. 저는 꾀가 없어요. 그래서 매일 난 선친한테 약만 받았지. 이 어리석은 녀석아. 마음이 약해. 근데 이 목사는 나보다 좀 더 야무진 것 같아. 간섭 걱정을 안 해. 아, 그 믿음이 좋아요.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라 주께서 권고하십니다. 베드로전서 5장이라는 말씀에 그 권고가 뭔지 압니까? <laughs> 그래 지속지금 참 마세요. 권고가 뭔지 압니까? 내 결론이요. 권고라는 것은 뭐냐? 어머니가 아기를 낳아서 갓난애기 말도 못하고 젖 겨우 빨아먹는 일어서지 못하는 걸 그렇더니 어머니가 안아주는 거. 하나님이 우리를 어른 취급하시는 줄 압니까? 성숙한 인간을 이야기합니까? 천만의 말씀. 우리는 애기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어른인 척하면 안 돼. 그러면 아이고 저게 자기 주제 넘는 일을 한다. 하나님 그렇게 하시지. 불쌍히 여기시지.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주님이신데 그 주님을 우리가 제대로 섬기지 못하는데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우리 기도를 해야 돼요. 저는 기도하니 제 자랑하는 게 아니라요. 1시간 반 동안 기도할 때 무릎을 꿇습니다. 우리 여기 지금 여기 다 의자에 앉아 계시죠? 기도가 잘 안 돼요, 목사님. 무릎 꿇어야지. 전지전신 하나님 나를 위해서 예수를 십자가 못 박고 돌아서 내가 자유로운 인간이 되기 위해서 예수를 보내주시는 우리 하나님 앞에 너무나 죄송하고 너무나 고맙고 너무나 놀랍기 때문에 어떻게 의지 안에서 기도가 되나. 무릎을 꿇어야지. 그래서 네 반석에 교회를 세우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대. 그 여기서는 마귀가 들어왔다가 아유 어림도 없네 그냥 가버려요. 그런데 우리는 이런 교회가 있지만은 이런 교회를 나오지 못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어떻게 도와줘야 되는가. 제가 54개국을 다니면서 아멘교회라는 이름이 참 드물어요. 여러분 아멘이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왜 내가 아멘교회 아멘 이름을 줍니까? 요한계시록 3장에요. 아멘이라는 말이 아십니까? 무슨 뜻인지? 예수님의 이름이야. 왜요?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예수님한테 일러주신 말씀 가운데 하나도 어기는 것이 없이 전부 yes, 아멘 그대로 따라했어요. 십자가에서 죽어라! 그래서 그대로 죽어. 그냥 우리는 새벽기도 나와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그대로 따라해야 돼요. 산을 넘으라면 산을 넘고 강을 건너라 강을 건너고. 제가 한국에 와서 첫 번 교회가 대신감리교회입니다. 그때 제가요 나이가 몇 살인지 압니까? 29살. 근데 그 교회에 누가 나오는지 감리교회 감독에 이완식 감독 하나밖에 없는데 그 교회에 나오죠. 거기에는 이화대학, 연세대학 교수가 40명이 나와. 그럼 연세대학에 이화대학에는 학생들이 다 나오고 대학 안 나온 사람이 몇 사람 없어요. 은혜도 못 받은 이 조창환이 29살이다. 설교하는데 감독도 맨 앞에 앉아가지고 눈 똑바로 쳐다봐.
내가 거기서 있는 동안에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만든다. 인물은 사람이 만든다. 막 그게 너무나 은혜가 돼가지고 그때 김동일 교수의 어머니 방신훈 권사님이 있어요. 그분이요 얼마나 믿음이 좋으신지 몰라. 네. 김동일 교수가 그 어머니 방신훈 권사님 때문에 김동일 교수가 그렇게 된 겁니다. 언젠가는 김동일 교수의 친아버지가 돌아가셨어. 장례를 나한테 맡겨요. 그때 국무총리가 나왔어요. 그런데요, 미국식으로는 하관할 때 축도, 기도를 언제 하냐면은 미국식으로는 관을 땅에다가 내려놓고 하관을 한 다음에 마지막 기도를 합니다. 한국식은 밖에다 내려놓는 거예요. 이게 다른 거야. 근데 내가 미국식으로 장례를 치렀죠. 그랬더니 난리가 났어. 이게 틀렸다는 거야. 이 어린 목사가 봤더니 나이도 뭐 30몇 살밖에 안 나이가 모르고 할 것 같아. 근데요, 이화대학 총장이 뭐라고 하는지 압니까? 딱 서 있다가 뭐 사람들 국무총리도 나왔는데, 목사님 말씀대로 하세요. 예수님이 나는 길이요 진리요, 나는 진리요 제 생명이 나를 깜짝하는 아버지께로 갈 수가 없느니라. 여러분들께서는 참 교회에 잘 나오십니다. 예수님을 참 믿으시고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함께 하실 때 능치 못함이 없어. 그러니까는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위대한 이름, 예수님의 이름, 우리는 아무나 없지만은 예수님으로 기도할 때 우리 주님의 놀랍게도 우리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것을 믿으시고 승리하시는 오늘 하루 승리하시는 남은 일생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